여러분, 자녀에게 어떤 말을 자주 하시나요? 혹시 무심코 한 말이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준 적은 없으신가요? 특히 자녀가 삼십 대 이상이 되면 부모님과의 관계는 더욱 미묘해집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의견을 존중하고 싶어 하면서도 자신만의 독립적인 삶을 추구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런 시기에 부모님의 한마디가 자녀와의 관계를 더 가깝게 만들 수도 있고 반대로 멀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부모님들이 자녀와의 관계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 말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부모님의 한마디가 자녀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더 따뜻하고 지혜롭게 소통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와 조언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자녀와 더 가까워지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첫째, 너는 왜 항상 그렇게 부족하니? 너는 왜 항상 부족하니? 라는 말은 자녀의 자존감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말입니다. 부모님은 자녀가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말을 하곤 하지만 실제로는 자녀에게 깊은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삼십 대 이상의 자녀는 이미 많은 책임을 지고 있으며 사회에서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기대를 채우지 못한다고 느낄 때 이런 말은 그들에게 무거운 짐으로 작용합니다. 자녀의 부족한 점을 지적하기보다는 그들의 장점을 칭찬하고 격려해 주세요. 자녀가 현재 이루고 있는 성과와 노력에 대해 인정하고 그들을 응원하는 말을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너는 정말 열심히 살고 있구나. 또는 내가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뿌듯해 같은 말을 자주 해주세요. 자녀와의 대화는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녀가 부모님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때 그 관계는 훨씬 더 깊어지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지수 씨는 삼십오 세의 직장인으로 늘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그녀가 승진하지 못한 것을 두고 너는 왜 항상 부족하니?
그 나이에 이 정도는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지수 씨는 마음 깊이 상처를 받았고 어머니와의 대화가 점점 더 줄어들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를 사랑했지만 그 말들이 자신의 노력과 가치를 부정당하는 느낌을 주었기 때문에 멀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지수 씨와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수야, 나는 네가 지금까지 해온 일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해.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 순간 지수 씨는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의 진심을 느꼈고 마음속에 쌓였던 오랜 상처가 조금씩 치유되었습니다. 둘째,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말은 부모님의 희생을 강조하는 표현으로 자녀에게 큰 죄책감을 안겨줍니다. 이런 말은 자녀에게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며 자녀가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자녀를 키우는 과정에서의 노력과 헌신은 매우 소중하지만 그것을 자녀와의 관계를 강조하거나 불만을 표현하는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대신 자녀에게 희생이 아닌 사랑을 전해보세요. 너를 키우면서 정말 행복했어. 너는 내 삶의 큰 기쁨이야와 같은 말을 통해 자녀는 부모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희생을 강조하기보다 자녀가 부모님에게 얼마나 큰 행복을 주었는지를 이야기하세요. 이런 대화는 자녀와의 관계를 더 따뜻하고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민재 씨는 부모님의 희생을 늘 감사하게 생각했지만 어머니가 자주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고 말할 때마다 큰 부담을 느꼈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한다는 생각에 죄책감을 안고 살았고 점점 부모님과의 대화를 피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민재 씨는 어머니와의 대화에서 용기를 내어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엄마, 저는 엄마가 저를 위해 해주신 모든 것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 하지만 엄마가 이 말을 할 때마다 제가 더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져요. 그 말을 들은 어머니는 잠시 침묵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민재야. 나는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충분히 알면서도 그런 말을 했구나. 너는 내가 정말 자랑스러워하는 아들이야. 그날 이후 어머니는 더 이상 그런 말을 하지 않았고 민재 씨와 어머니의 관계는 훨씬 더 가까워졌습니다. 셋째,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라는 표현은 부모님의 진심 어린 조언으로 시작되지만 자녀들에게는 강요처럼 들리기 쉽습니다. 특히 삼십 대 이상의 자녀들은 이미 독립적으로 살아가며 자신의 선택과 책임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자주 들으면 자녀는 자신의 결정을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고 부모님과의 대화를 꺼리게 됩니다. 부모님은 자녀를 걱정하고 그들이 더 나은 선택을 하기를 바라지만 자녀에게는 스스로의 길을 걸을 권리와 자유가 필요합니다. 진심 어린 조언을 할 때는 이렇게 해보면 어떻겠니? 또는 내 경험에 따르면 이런 방법이 좋더라와 같은 표현으로 대화하세요. 이는 자녀가 자신의 결정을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해줍니다. 부모님의 진심은 자녀를 돕기 위한 것이지만 그 표현 방법이 자녀와의 관계를 결정짓습니다. 비난이나 강요가 아닌 따뜻한 제안과 격려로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희 씨는 서른여덟 살의 직장인으로 부모님과의 대화에서 종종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어머니는 늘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라며 그녀의 선택을 비판하곤 했습니다. 영희 씨가 새로운 직장을 선택했을 때도 어머니는 그 회사가 너한테 맞을까? 나는 너 잘 되라고 말하는 거야 라며 불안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런 대화가 반복될수록 영희 씨는 점점 어머니와의 대화를 피하게 되었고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혼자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어머니는 영희 씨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희야, 나는 네가 어떤 결정을 해도 너를 응원할 거야. 네가 잘 될 거라고 믿어. 그 한마디에 영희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의 진심 어린 격려와 지지는 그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이후로는 어머니와 더 깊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그녀의 결정을 존중해 주었기 때문에 영희 씨는 자신감을 갖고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넷째, 내가 왜 그걸 못하니? 내가 왜 그걸 못하니? 라는 말은 자녀에게 부족함을 강조하고 부모님의 기대를 채우지 못한다는 부담감을 심어줍니다.
이 말은 자녀에게 자존감을 낮추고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거리감을 느끼게 합니다. 자녀는 이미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때로는 실패와 어려움을 겪는 것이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부모님은 자녀의 어려움을 지적하기보다 그들의 노력을 인정하고 격려해주는 방향으로 대화를 이끌어가야 합니다. 부모님의 기대는 자녀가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 기대가 자녀에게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자녀가 잘하지 못한 점이 있다면 그들의 노력을 칭찬하며 다음에는 이런 방법을 시도해보는 건 어떠니? 라고 조언해주세요. 이는 자녀가 스스로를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민수 씨는 서른세 살의 신혼부부로 부모님께 항상 인정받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늘 민수 씨에게 내가 왜 그걸 못하니? 라고 말하며 그의 부족한 점을 지적하곤 했습니다. 민수 씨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자신이 부모님의 기대를 채우지 못한다는 생각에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민수 씨는 아버지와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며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하지만 아버지가 제 부족한 점만 지적하시면 제 자신이 점점 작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 말을 들은 아버지는 한동안 침묵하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민수야. 나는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알아. 앞으로는 너의 노력을 더 많이 칭찬할게. 그날 이후 아버지는 민수 씨에게 정말 잘하고 있다는 말을 자주 해주었고, 민수 씨는 부모님의 격려를 통해 더 큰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의 작은 변화는 민수 씨의 삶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다섯째, 내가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야. 내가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야 라는 말은 자녀의 실패를 비난하며 부모님과 자녀 간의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 자녀에게 책임감을 넘어서 좌절과 무력감을 심어줍니다. 실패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그 실패를 비난하는 대신 지지와 격려를 보내는 것이 부모님의 역할입니다. 자녀가 실패했을 때 그 상황을 비난하기보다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다음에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거야와 같은 말을 건네보세요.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기회임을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는 부모님의 지지와 격려를 통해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게 됩니다.
지훈 씨는 서른일곱 살의 창업가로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지만 첫 번째 도전에서 큰 실패를 겪었습니다. 그는 부모님께 이 사실을 털어놓았지만 어머니는 내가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야. 내가 그럴 줄 알았다고 말하며 그를 비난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지훈 씨는 깊은 상처를 받고 다시 도전할 용기를 잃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 아버지가 조용히 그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지훈아, 실패는 누구나 겪는 거야. 나는 내가 여기까지 해낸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너는 다시 도전할 수 있을 거야. 아버지의 이 말은 지훈 씨에게 큰 용기를 주었고 그는 두 번째 도전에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부모님의 지지가 자녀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지훈 씨와 그의 부모님은 그 경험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작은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소개한 말들을 피하고 자녀를 인정하고 격려하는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부모님의 한마디가 자녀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자녀와의 관계를 다시 돌아보고 더 깊은 사랑과 신뢰를 나눌 수 있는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노력은 자녀에게 큰 위로와 행복이 될 것입니다.